이번 시간에는 두증인 34번째 말씀으로 두 촛대와 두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말에 일어날 7년 환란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요한계시록에는 전 3년 반 환란의 시기에 해당하는 1260일 동안 모든 민족의 생명의 새 곡식인 영원한 구원의 복음을 다시 예언하는 두 증인이 굵은 베옷을 입고 등장하게 되는데, 이는 마지막 때 영적 기근으로 무너져 있는 열방의 교회와 성도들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회개의 역사가 그때가 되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게 될 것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그때 영원한 복음을 전파하는 두 증인의 정체를 이 땅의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로 증거해 놓은 것은 이들의 실체가 선지자 스가랴에게 환상으로 계시한 순금 등대 좌우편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 왕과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두 감람나무와 동일한 신분으로 두 촛대를 두 증인의 정체로 증거해 놓은 이유는 두 촛대의 신분과 순금등대 좌우편에 연합되어 있는 두 감람나무의 실체와 깊은 연관이 있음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이는 이 땅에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네, 성경에는 촛대는 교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두 촛대를 상징하는 두 교회의 정체를 이 땅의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동일한 신분으로 증거해 놓은 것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 열방의 교회에서 하늘 보좌로 인도함을 받는 두 교회의 신분이 두 촛대의 신분과 연관된 순금등대 좌우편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 두 감람나무가 지칭하는 스룹바벨 총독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신분과 동일한 왕과 제사장의 신분이라는 사실을 입증하고자 함입니다.
또한 두 촛대와 연관된 두 교회의 정체성을 나타내고자 순금등대 곁에서 금기름을 부음받는 두 감람나무를 본 선지자 스가랴가 천사에게 한 감람나무는 그 주발 우편에 있고 다른 감람나무는 그 주발 좌편에 있다고 증거했습니다. 스가랴서 4장 3절입니다. 그 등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주발 우편에 있고 하나는 그 좌편에 있나이다 하고, 이 환상 계시는 어두운 첫째 성소를 비추는 순금 등대를 상징하는 일곱 금촛대에 좌우편에 연합되어 있는 각각 세 금촛대의 신분이 두 감람나무의 신분과 동일한 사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일곱 금촛대에 흐르는 감람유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순금등대의 좌우편에 기름 부음을 받는 두 부류의 세 금촛대는 왕과 제사장의 신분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두 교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두 촛대 실체가 좌우편에 각각 연합되어 있는 세 금촛대의 신분을 나타내는 것임을 깨달은 사도 요한은 장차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시온산에 도래하는 하늘 보좌에 예비해 놓은 좌우편 보좌 위에 왕과 제사장의 신분으로 영광의 금면류관을 받는 두 교회의 공동체로 증거해 놓은 것입니다. 또한 두 교회의 공동체들의 실체를 입증하고자 새 예루살렘 성을 상징하는 하늘 보좌에 둘려있는 24보좌들 위에 정결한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은 24장로들의 신분으로 언급해 놓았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4절을 보면 또 보좌에 둘려 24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그리고 24장로들의 신분이 하늘 보좌를 상징하는 새 예루살렘 성의 12문 위에 기록되어 있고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과 12기초석 위에 기록되어 있는 어린 양의 12사도의 이름으로 연합을 이루는 두 교회의 공동체들의 대표임을 밝혀놓았습니다.
계시록 21장 12절 14절입니다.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그 성의 성곽은 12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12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여기에서 새 예루살렘 성의 12문과 12기초석이 상징하는 것은 하늘 보좌의 성소와 지성소에 예비해 놓은 좌우편 12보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순금등대의 연합을 이룬 우편 세 금촛대의 신분이 의미하는 것은 새 예루살렘 성의 지성소에 예비해 놓은 우편 12보좌 위에 왕의 신분으로 영광의 금면류관을 머리에 쓰고 앉는 어린 양의 12사도의 이름으로 연합을 이루는 복음의 공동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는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우편 12보좌의 금면류관을 쓰고 동참하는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왕권의 권세를 가진 후사, 곧 하나님의 아들들의 신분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좌편 세 금촛대의 신분이 나타내는 것은 새 예루살렘 성의 성소에 예비해 놓은 좌편 12보좌 위에 제사장의 신분으로 영광의 면류관을 머리에 쓰고 앉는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으로 연합을 이루는 율법의 공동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우편 보좌를 섬기는 제사장들로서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는 좌편 12보좌에서 영광의 면류관을 쓰고 연합을 이루는 하나님의 종들의 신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같은 비밀을 깨달은 사도 요한이 이 땅의 주 앞에 섰는 두 증인의 정체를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로 증거해 놓은 목적은 장차 그리스도의 재림 때 시온산에 도래하는 새 예루살렘 성의 성소와 지성소에 예비해 놓은 우편 12보좌에 앉는 왕의 신분의 영광의 금면류관을 받는 복음의 공동체와 좌편 12보좌에 있는 제사장의 신분의 영광의 면류관을 받는 율법의 공동체로 추수하는 두 교회의 존재를 밝혀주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마지막 때에 등장하는 두 교회 공동체들의 실체를 순금등대 좌우편에 연합되어 있는 두 감람나무로 증거할 수 있었던 성경적 근거가 바로 일곱 금촛대를 상징하는 순금등대에서 금기름을 흘려내는 좌우편의 세 개의 연합을 이루는 두 금촛대의 비밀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그리스도의 재림 때 시온산에 도래하는 하늘 성전을 상징하는 새 예루살렘 성의 좌우편 보좌의 연합을 이루는 왕과 제사장의 신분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24장로들의 정체성과 기원을 밝히면서 마지막 대희년의 시대에 등장하는 율법과 복음의 공동체들로 연합을 이루는 두 교회의 실체를 앞으로 모두 드러내 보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